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우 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네이처셀에 대한 분석 좀 시작을 해볼 텐데요. 현재 시점에서 지속적으로 좀 변동성을 가지고 가고 있는 시점에서 저는 지금이 조금 중요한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거기에 대한 이유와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 발자국 더 앞서서 들어와 줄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브리핑 기본부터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조금씩 물량 매도하고 있는 시점을 좀 줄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이 먼저 들어왔고요. 그 뒤에 바로 기관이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 부분은 네이처셀에서 이렇게 대차 거래를 이용해서 하락을 만들고 있는 바로 이러한 포지션인데요. 생각을 해보면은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시점도 있고요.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물량이 많아진다면 하락을 더 크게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그렇지 않죠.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하락하고 지금 다시 한번 반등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 정말로 중요하다. 자, 그런데 제가 좀 체크를 해보니까요. 네이처셀 2026년 상반기 3월달과 6월달 그리고 1월 하반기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강하다라는 것이죠. 무엇이죠? 공시에 대한 이러한 부분이 현재 예정이 되어 있고 이 호재가 뉴스로 나와주면서 주가에 대한 큰 반응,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 거의 다 들어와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지금 여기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모멘텀들과 함께 이 주가 자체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어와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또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지만은요, 지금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 부분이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월 달부터 언급을 했었고요. 미국과 중국 관세 전쟁은 지금 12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게 우리 네이처셀과 어떠한 관계가 있냐 많이들 물어보고 계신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트럼프 약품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협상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100% 관세에 대한 부분도 계속 폭탄을 벗어나게끔 해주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관세에 대한 부분이 거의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다라는 단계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현재 시점에서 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길이 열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절대 단기적으로는 보시면 안 된다. 중장기적으로 보시면서 우리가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관세에 대한 이러한 호재들이 너무나도 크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근 거래량을 지속적으로 물고 늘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매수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었던 종목을 하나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 왜 이렇게 물량을 매수하고 있냐 좀 보니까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방식으로 인수합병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엄청난 중요한 부분이다. 자, 기타 경영 자율공시에 최근에 나와준 부분이고요. 살펴보니까 5개월 동안 금액으로만 860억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매집했다. 자, 이 종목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아직도 주가가 상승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한 가지 종목이 단기적으로 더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부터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종목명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더 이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이 무엇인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제가 보내드리는 차트와 이 종목에 대한 이 자료부터 확인하시면서 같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010-5722-7465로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제 진짜로 이 주식에 대해서 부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만, 진짜 자신 있으신 분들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부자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이 무엇이고 왜 지금 AI 수술 로봇들이 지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 자료를 여러분에게 먼저 종목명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5722-7465. 제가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꼭 한 가지만 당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음은 알겠지만은요, 여러분들만 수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에게는 진짜 공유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우리들끼리만 수익을 만들어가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업은요, AI 혁신에서 가장 중앙에 서 있는 바로 그러한 중요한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처음에 삼성에서 인수합병한다, 거짓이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지만은요, 인수에 대한 지분 공시가 나오자마자 미친 듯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아직도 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로 수년간 쌓아온 이 정보력과 분석력을 통틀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있어서 원칙만큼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만 잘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이름 딱 한 가지 김정우만 기억을 해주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자료에 대한 부분 문자 무료로 발송해드렸습니다. 모두 다 확인하셨다라는 걸 생각하고 지금부터 브리핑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지금 이 회사는요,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AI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AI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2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720원에서부터 1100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32,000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32,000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720원, 그러니까 거의 한 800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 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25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2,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32,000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750원에서 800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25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AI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지금 시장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실 분들만 이렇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부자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다 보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발자국 더 앞으로 나아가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뭐 단기적인 부분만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나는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앞으로 레벨업 하고 싶다, 더 배움에 대해서 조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또 새롭게 업그레이드 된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다. 자, 어떠한 부분이냐?
공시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재무에 대한 배분, 그리고 테마에 대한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선점할 수 있고요. 말 그대로 저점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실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책으로 나왔다. 자, 그래서 내용을 쭉 살펴보면은 주식을 오래 하시든 처음 하시든 상관없이 재무 분석 지표와 그리고 매수 및 매도 방법, 그리고 차트 분석, 그리고 주식 테마에 대한 중요성, 실질적으로 매매하시면서 꿀팁을 제가 함께 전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거의 대부분 직장인이시기 때문에 하루 30분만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직장인이시기 때문에 바쁘신 걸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딱 핵심적인 포인트만 알려드린 책입니다. 자, 이 책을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010-5722-7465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실제로 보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책은요, 다른 분들에게 실제로 공유를 해주셔도 됩니다. 이 좋은 거는 정말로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시면서 서로 나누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책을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실 텐데요. 010-5722-7465로 자, 이렇게 나 구독자요 라고 이렇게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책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책 확인하시면서 우리 실질적으로 같이 공부하시면서 주식에 대해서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제가 준비 많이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함께 공부하시면서 우리 앞으로 나아가시면서 우리 주식에 대해서 업그레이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시 한번 당부해서 말씀드리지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